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일로의 문건일 변호사, 반갑습니다.
정구승 변호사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출연하셨어요.
네, 뭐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요즘에 시국 사건 <laughs> 때문에 예, 예.
박정훈 대령 사건에 들어가 계셔가지고 아주 요새 정신이 없으십니다. 오늘은 그 나락보관소의 영상 관련한 사적 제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유튜브 채널 나락보관소는 지난 이제 일 일부터 이십 년 전 밀양 여중생 집단 성폭력 사건 가해자들의 이제 신상 정보를 잇따라 공개했었거든요. 이제 당초에 해당 유튜버가 피해자들의 동의를 받고 이제 가해자들의 신상 정보를 공개한 것이라고 밝히긴 했는데, 피해자를 대리하고 있는 이제 한국 성폭력 상담소에서는 피해자 측은 첫 영상이 공개되기 전까지 해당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고 사전 동의를 질문 받은 적도 없다라고 전달을 했습니다. 나락보관소는 잠시 피해자 측의 요청으로 해당 영상들을 모두 삭제를 했다가 피해자 남동생과 연락한 후에 영상을 다시 공론화하는 쪽으로 결정했다면서 삭제했던 영상 일부를 다시 올려놓은 상황입니다. 인터넷상으로 공개된 몇몇 가해자들의 신상정보에 따라서 다니던 직장에서 해고가 되기도 하고 파장이 좀 크게 일어나고 있어서 현재 한국방송통신위원회가 그 해당 유튜브에 대해서 채널에 심의를 예고까지 한 상황입니다. 또한 나락보관소에 대한 고소 진정이 현재까지 이제 열여섯 건으로 이들 대부분이 이제 자신이 가해자가 아니라고 이제 명예훼손 등으로 해당 채널을 고소를 한 걸로 알려진 상태입니다.
이 사건 관련해서 인터뷰를 여러 군데에서 했는데 아무래도 인터뷰라는 것 자체가 언론에서 원하는 부분만 편집돼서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오해의 소지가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네.
나락보관소를 대표로 하는 렉카 유튜버 전반에 대해서도 한번 오늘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구승 변호사님께 먼저 여쭙겠습니다. 이제 나락보관소는 왜 직접 사적 제재에 나선 것으로 보이시나요?
그들이 그 공개적으로 표명하고 있는 입장은 묻혀져 있던 사건을 위해서 뭐 처벌을 제대로 받지 않겠어라는 공익적인 의견을 표하고 있지만, 아까 말 먼저 말씀해 주셨다시피 피해자의 동의를 받지 않은 점이나 다시 영상을 올리는 점을 보면 결과적으로 다른 렉카 유튜버와 동일하게 결국에는 어그로를 끈다, 수익을 창출하기 위한 목적이죠.
음,
그리고 실제로 이런 렉카 유튜버들이 공익적인 폭로를 진행해서 자신들의 인지도를 높인 다음에는 오히려 사람들을 협박하거나 공갈하여 그 수익을 올리는 구조를 만들어가는 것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결국 나락 유튜브도 이런 목적을 위해서 진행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건 당시 가해자들은 무려 마흔네 명이었지만 피해자와 합의했거나 청소년이라는 이유 등으로 형사처벌을 받은 사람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해당 사건이 처분이 다 끝난 사안이라 재수사를 위해서는 재심 등의 절차를 거쳐야 하지만 가해자들은 대부분 유죄 선고를 받아 형이 확정된 것이 아닌 소년보호 처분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재심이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또 당시 사건 결과를 두고 부실수사나 솜방망이 처벌이 있었다는 이유로 여론이 뜨겁죠. 근데 현행법상 일사부재리의 원칙이 있기 때문에 동일 범죄에 대해 거듭 처벌받을 수 없어서 현실적으로 재수사, 다시 뭐 수사를 해보는 것은 어려운 실정입니다. 이처럼 가해자들이 당시 명확한 처벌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유튜브 채널을 통한 신상공개라는 사적 제재를 하고 있다 라고 나락보관소는 주장을 하고 있죠.
그러면 사적 제재를 해도 되느냐, 이거에 대해서 뭐 저는 법률 전문가로서 법의 테두리 아니면 허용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사적 제재라고 하더라도 사회적으로 봤을 때 자정작용이 일어나고 있구나라는 측면을 볼 수가 있거든요. 물론 법의 테두리를 벗어나서 그게 뭐 이 차 가해가 된다거나 다른 범죄가 된다면 또 다른 얘기겠지만요. 뭐 정구승 변호사님 의견은 어떠신지요?
어, 저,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부정적인 입장입니다. 여러 레카르 유튜버들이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그것을 권력화해서 수익을 올리거나 누군가를 괴롭히거나 이런 관심을 끌기 위해 더 자극적인 행동을 하거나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것이 과연 긍정적인가에 대해서는 당연히 저는 그렇게 평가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레카 유튜버들에게 권한 이런 거를 어떤 사람도 뭐 부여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 자체가 권력이 되는 현상 자체가 굉장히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런 사적 제재에 대한 국민들의 열망은 저도 너무 공감하고 있고 특히 밀양 사건에 대해서 너무 화가 나는데 사적 제재에 대해서 사람들이 동감하는 이유는 물론 그때의 처벌이 약했던 것도 있지만 사경 그리고 검찰 그리고 재판을 했던 법원까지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했는데 거기에 대해 그 사람들이 책임을 지지 않았기 때문에 사적 제재에 열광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과연 그 경찰들은 책임을 졌는가? 또 이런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런 수사관 경찰들이 나오지 않게 제도적으로 보완이 되었는가? 그리고 검사는 왜 그거를 밝혀내지 못하고 그렇게만 기소를 했고 판사 역시 그런 재판을 했는가에 대해서는 기성법조인들이 한번 책임감 있게 다시 살펴봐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사적 제재를 했을 때 형사처벌 받을 수 있는 거 이런 거 한번 말씀해 주시죠.
사적 제재를 위해 온라인의 개인정보나 개인의 사생활 같은 걸 올리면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이 적용돼서 일반 명예훼손보다 더 엄중하게 처벌받습니다. 또한 유튜브 등을 통해서 제공되는 개인정보나 명예훼손 같은 경우에는 일반 명예훼손의 전파력보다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전파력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처벌 수위가 높은 거죠.
정구승 변호사님께서 그 정통망법상 명예훼손죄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명예훼손에 해당하지 않더라도 모욕죄라든지 이런 부분도 해당을 할 수가 있거든요. 따라서 뭐 개인의 의견을 밝히시는 거는 뭐 자유겠지만 밝히실 때 명예훼손이나 모욕이 안 되도록 조금 유의를 하셔야겠습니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뭐 제도적으로 뭐 이런 부분이 보완되어야겠다, 뭐 이런 의견이 있으실까요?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적 제재에 대해서 뭐 처벌을 하고 유의하는 것도 맞지만 사적 제재에 대한 국민들의 니즈가 생긴 거에 대해서 좀 파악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경찰권이나 뭐 수사권에 대해서 지역 경찰한테 힘을 실어주는 추세로 변하고 있는데 이런 밀양 사건 같이 작은 규모의 소사이어티에 있는 경우에 가해자가 너무 많거나 오히려 가해자들이 유력 집안에 있거나 이런 경우에 더 유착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과연 우리가 과거에 비해 개선이 되었나 이걸 한번 되짚어볼 필요도 있고, 검사와 판사가 그 합의가 되었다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억울하게 처벌받지 않거나 솜방망이 처벌이 되는 사례가 있지 않은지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밀양 사건의 가해자에 대한 사적 제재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사적 제재에 대해서 뭐 다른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